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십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예수님의 온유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서론을 우리가 읽고 묵상했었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주님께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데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그리하신다고 설명하면서 지금은 주님께서 원수들을 향하여 참고 계시지만 주님의 진노의 날이 오고 있다는 것에 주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은 주님께서 오래 참고 관용하시며 온유하신 때라는 것을 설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요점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요점으로 구세주의 오래 참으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대목은 놀랍게 구속주의 온유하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먼저 지상 생애에서 온유하심을 어떻게 드러내셨는지 숙고하겠습니다. 주님의 삶이 얼마나 조용하고 얼마나 남의 눈에 띄지 않게 겸손한 것이었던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 목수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또한 그의 삶은 매우 열정적인 삶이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 주님께서 분투 노력하고 부르짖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할 뿐 아니라 영광스럽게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죄와 대항하여 싸우시되 고뇌하고 피 흘리기까지 하셨으며 감동적인 웅변과 많은 눈물로 악을 대항하여 울부짖으셨고 사람들더러 피하라고 경고하셨기 때문입니다. 나팔처럼 목소리를 높이셨고 힘껏 외쳐서 그의 설득력 있는 목소리가 거리에 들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온 나라에 예수님의 복음이 알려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다른 사람들이 권세를 위하여 서로 다투거나 소득을 위해 소란을 떨거나 악명 높은 평판을 얻으려고 기를 쓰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고 가르칩니다.
예수님은 당을 일으키신 적이 없으셨고 어떤 투쟁도 조장하지 않으셨고 어떤 명예도 추구하지 않으셨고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고 환심을 사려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이 세상을 위하여 다투는 일은 다른 사람들에게 맡기셨습니다. 주님께서 싸울 영역은 달랐습니다. 주님은 천사들의 환호 속에서 태어나셨고 먼 나라에서 온 외인들로부터 경외함을 받으셨고 선견자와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예고되신 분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시절에는 특별하게 빛나는 별같이 빛을 발하지 아니하셨다는 것이 기이한 일입니다. 삼십 년 동안 예수님은 요셉의 작업장에서 은둔해 계셨고 그분의 아버지의 일에 조용히 몰두하셨습니다. 우리는 성전의 모습을 드러낸 주님을 일순간 어렴풋하게 포착을 하기도 하지만 순간 다시 사라져 종적을 감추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위치에서 혈기왕성한 젊은이로 있었다면 그렇게 삼십 년이 넘게 기다렸겠습니까? 그러한 전투에 나가지 못하게 어떤 손이 우리를 막을 수 있었겠습니까? 전쟁터에 나가는 말처럼 땅을 발로 차면서 빨리 나가 싸우고 싶어서 안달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유하게 조용하셨고 들레거나 소리를 치거나 그 목소리가 거리에서 들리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공중 앞에 나타나실 때가 임박하자 조용히 요단 강변으로 나가셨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 강에서 허다한 무리에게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앞으로 나서며 세례자의 눈에 띄게 행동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모든 사람들이 세례를 받기까지 기다리시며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싶은 걸 요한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일이 끝났을 때 성령께서 그 강에 있는 예수님 위에 내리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요단에서 펄쩍 뛰어올라 대번에 싸움터로 뛰어들지 않으셨습니다. 오순절날 베드로의 불같은 열심으로 설교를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또한 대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당신 자신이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임을 선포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러는 대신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로 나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열심은 강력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분의 마음의 심령을 잘 조절하셨습니다.
자기의 본의적인 생각으로 그 열정을 더럽히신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향한 열심이 그를 삼켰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조용하게 광야로 나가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가나와 가버나움으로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바닷가 먼 곳으로 나아가십니다. 당신의 타오르는 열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바깥 세상으로부터 흥분시키는 재료를 필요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 자신 안에 다함이 없는 열정의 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열정적이었지만 시끄럽지 않았고 강렬하면서도 소란스럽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들은 매우 사적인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눈에 띄게 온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을 올가미에 걸리게 만들어 교묘하게 제자로 삼으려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런 방식을 채용하죠. 첫 번째 제자들도 세례 요한의 강권을 받고 따른 자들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런 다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주여 어디 계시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주님께서는 한 번에 한두 제자들을 모으셨습니다. 주님은 결코 흥분하지 않으셨고 수백 명의 사람들을 광신주의자로 빠져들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의 일을 통해서 한 번의 대도시를 소요케 하는 대신 나사렛이나 가나의 작은 마을로 가셨습니다. 인구가 적은 시골로 가신 것이죠. 또 여기저기 다니시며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가르치셨습니다. 요한과 야고보와 베드로, 안드레, 마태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듯이 뭐 대단한 행보를 보이신 것도 아닙니다. 하루 종일 한 우물에서 한 여인과 대화를 나누셨고 대단한 혈기왕성한 사람들이라면 평범한 전도의 일이라고 할 일을 행하시면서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말씀을 전파하실 때 거기서 말씀을 선언하십니다. 그러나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사라지십니다. 그리고 갈릴리로 물러나서 겸손하게 사랑의 일을 추구하셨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외관으로 우리 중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계속 우리 가운데 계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정치계로 나가서 사람의 아들들 속에서 지도력을 행사하겠다고 외치는 모습을 전혀 발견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감탄해하는 군중들 선두에서 그 군중들의 도움을 받아 최상의 권세를 주장하며 나가신 적이 없으십니다. 자신을 지원하는 사람들의 수를 과시하여 원수들을 놀라게 하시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유순하게 세상에 다니시며 목소리로 들리게 하기보다 그분의 빛으로 드러나시고 명성이나 사람들의 갈채를 기꺼이 멀리하셨습니다. 주님께 치료받고서 감사하는 환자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거명하거나 치료받은 사실을 반포하지 말라고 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겸비하시고 조용한 사랑을 베푸시는 일은 정말 예수님에게 마땅히 해당되는 일이었습니다. 주님은 투쟁하지도 않았고 소리치지도 않으셨습니다. 아무도 거리에서 자신의 목소리를 듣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의미가 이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결단코 편협된 어떤 한 파당의 지도자가 된 적이 없으셨다는 것입니다. 민중을 선동하거나 자리를 탐하는 사람이 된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당대에도 자기가 크노라고 내세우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자기들이 구원자라고 장담하면서 사람들을 많이 이끌려고 노력하던 자들이 많았습니다. 점차 소리가 높여지고 싸움이 일어났고 로마 군인들이 그들을 뒤쫓았고 결국은 소요와 학살이라는 서글픈 결말을 맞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의 종들더러 싸우라고 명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나라는 다른 질서에 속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지상생애에서 딱 한 번 예루살렘 거리를 왕으로 지나가신 적이 있으셨습니다. 그때 어린아이들만 성전에서 호산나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자원하여 주님을 따르는 평화로운 제자들의 무리들은 종려나무 가지와 나무의 큰 가지들을 무기로 삼고 있었습니다. 전쟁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을 타신 것이 아니라 비천한 나귀를 택하셨습니다. 영토와 권력을 얻기 위해 극성스럽게 소리치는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예수님께서는 지상생의 모든 날을 벙어리처럼 지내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허다한 무리들에게 경외심과 매력을 느끼게 하여 명하시는 대로 행하도록 할 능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군중이 긴 행렬을 지어 몰려드는 것보다는 외떨어진 산기슭을 사랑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인기를 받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처럼 말씀하는 사람은 수많은 사람들을 매혹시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라고 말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같이 이적을 행하시는 분이니 그의 행하시는 기적을 목격하고 그의 보리떡과 물고기를 먹은 사람들이 그렇게 주님을 따르지 않고서야 배길 수 있었겠습니까? 그처럼 관대하신 심령과 고상하고 또 어디에도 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신 분이시니 사람들이 주님을 임금 삼으려 했다는 것도 전혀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스스로 떨쳐 그들을 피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찾았으나 발견해내지 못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을 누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견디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면류관을 쓰고 영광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멸시받기 위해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기리는 수많은 군중들을 얼마나 자주 피하셨던가요? 주님께서는 배를 잡아 타시고 저편으로 건너가셨습니다. 떡과 물고기로 마음을 살 수 있는 금방 감탄을 잘하는 성미급한 오합지졸의 군중들보다는 거친 물결이 마음에 더 들었습니다. 주님의 의도는 사람들의 인기를 한 몸에 받는 우상이 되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우상을 깨뜨려 부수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세상의 경주에서 이기려고 애를 쓰며 달리거나 세상의 여러 전쟁에서 승리하려고 기를 쓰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사람들의 인기를 피하셨기에 마음만 먹으면 금방 이용할 수 있는 그 육신적 세력을 결코 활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군중들을 두려워하여 주님을 대적하는 걸 두려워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민중들 뒤에 숨어 방패를 삼지 않을까 해서 그들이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부자나 강한 자들이나 많은 사람들더러 자기를 보호해 주기를 요청하신 적도 없었습니다. 그분의 때가 오기까지는 아주 안전하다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주님의 친구들의 경호를 받거나 또 무기나 어떤 갑주를 전혀 지니지 않은 채 대적들 앞에서 담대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결단코 인간적 열정에 호소하시거나 당시 폭군들을 대적하라고 사람들을 부추긴 적이 없었습니다. 주님의 입에서 나온 어떠한 진술도 힘으로 맞서려는 욕심이 들어있는 것으로 해석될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정말 주님을 무던히 사랑하였던 제자들 중 하나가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자, 그러나 주님께서 꾸짖으시며 너희가 어떤 정신으로 그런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분 자신을 구출하라고 열두 사단이나 되는 천사들을 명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홀로 고뇌하셨습니다. 그 멸망의 자식이나 피에 굶주린 제사장들을 물리치기 위해 하늘에서 스랍 천사가 하나도 내려온 적이 없었습니다. 얼굴에 침을 뱉는 사람들을 치기 위한 멸하는 천사나 예수님께 채찍질하는 사람들을 불태워버릴 어떤 화염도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삶의 힘은 무한히 온유한 미덕의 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마지 못하게라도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되게 하려고 조금이라도 강제력을 동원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사람들을 인도하여 기꺼운 마음으로 포로 잡히게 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지상생애 동안 온유하심을 드러내셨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렇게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과시나 허세를 부리시는 것이 전혀 없으셨고 조용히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자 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데 모든 의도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스펄전 목사님이 청중들에게 질문을 했듯이 만약 우리가 예수님의 위치에 있었다면 온유하고 겸손이 있었을까요? 아마 모든 일에서 자신을 과시하려고 할 것이고 인기와 명예를 얻고 그것으로 무엇인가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스펄전 목사님은 예수님의 삶의 힘은 무한히 온유한 미덕의 힘이었다고 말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인하여서 우리에게도 온유의 열매가 더욱 풍성히 맺혀져서 삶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이 증거가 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하심과 선하심을 나타내는 복된 언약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에 역사하여 주시사 참된 믿음을 우리 속에 일으켜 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합당한 성품과 삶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